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인칭대명사와 be동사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인칭대명사라고 하면 잘 이해를 못해요. 도대체 인칭대명사가 무엇인가? 자, 그러면 오늘 선생님이 아주 쉽게 그 인칭대명사가 무엇인지 한번 가르쳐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철수하고 자, 지우가 서로 대화를 하고 있다고 합시다. 철수가 지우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요. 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듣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이때 말하는 사람을 일 인칭이라고, 그 말을 듣고 있는 듣는 사람을 이 인칭이랍니다. 굉장히 쉽죠? 네, 이렇게 쉬운 거예요. 자, 자 그러면 우리 철수하고 지우하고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그걸 지켜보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이 지켜보는 사람. 자, 영철이와 이 지아와 순돌이가 있어요. 이렇게 지켜보는 사람, 즉 일 인칭과 이 인칭을 제외한 모든 대상을 가리켜서 삼 인칭이라 그래요. 굉장히 쉽죠? 이게 바로 인칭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영어에서는 그러면 이 일 인칭과 이 인칭과 삼 인칭을 나타내는 대명사가 있습니다. 바로 이 일 인칭일 때는 I라고 해요. 말하는 사람은 다 I로 잡습니다. 자, 그리고 그걸 듣고 있는 이 인칭은 you라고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삼 인칭도 있겠죠. 근데 삼 인칭은 몇 명이에요? 세 명이나 돼요. 삼 인칭은 지켜보는 사람이 남자일 수 있고 여자일 수 있고 또 동물일 수 있겠죠. 예, 그거와 다 달라요. 자, 남자면 he, 여자면 she, 그 동물이면 it 합니다. 자, 이렇게 영어는 각각 인칭에 따라 나타내는 단어가 다릅니다. 됐죠, 이제? 자, 그럼 이제 be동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be동사는요, 어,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이 지켜보는 사람, 이 사람들의 상태를 나타내고 어떻게 존재하는지, 즉 어디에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걔가 어떻다, 뭐 어떻다, 뭐 이런 거 있죠? 예, 그런 걸 나타냅니다. 영어는요, 어, 말하는 사람, 듣는 사람, 또 지-, 이걸 지켜보는 사람 다 다르죠. 대명사가. 그러면 그걸 나타내는 be동사도 달라요. 자, 말하는 사람 I의 상태를 나타내고 싶다. 또 어디에 있다. 그러고 싶으면 그때 be동사는 am이 됩니다. 자, 그리고 듣는 사람, 그 사람인 경우에는 are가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지켜보는 사람. 어, 너무 많죠? 아, 너무 많은데 지켜보는 사람은 그래도 한 무리로 봐서 is 하나로 나타냅니다. 자, 어때요? 어렵지 않죠? 네, 바로 이게 인칭대명사와 be동사의 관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잘 복습하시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봐요.